안녕하세요. 오늘 트로트 가수 황영웅은 과거의 폭력행위에 대한 여러 혐의가 제기되자 노래 활동을 중단하고 조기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이 결정은 그의 팬들 사이에서 큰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황영웅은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유명한 가수입니다. 그는 많은 히트곡을 발표하고 자신의 경력 동안 많은 음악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그는 과거의 폭력행위에 대한 여러 혐의로 대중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가 제기된 후 황영웅은 과거의 행위에 대해 사과하고 다시는 반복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여전히 심각하며 그의 인기는 심각하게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황영웅은 노래 활동을 중단하고 조기 은퇴를 결정했습니다. 이 결정은 그의 팬들을 충격과 슬픔에 빠뜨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가 재능 있는 예술가를 잃게 되어 유감스럽다고 말했으며 그가 자신의 새로운 길을 찾길 바랍니다. 그러나 일부 사람들은 황영웅의 결정에 동의하지 않으며 그가 활동을 계속하고 자신의 행동을 바로잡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에 대한 논쟁과 토론은 여전히 포럼과 소셜미디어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국어로 번역해주세요. 한편 황영웅은 공식적으로 가수 활동을 종료하고 그의 인생에서 새로운 단계로 걸어들었다. 그의 음악 활동 중단은 한국의 트로트 음악계에 큰 반향을 일으키며 특히 예술가들이 공중의 이미지를 유지하고 보호해야 하는 중요성과 다른 사람의 권리를 존중하고 보호하며 자신의 명성과 경력을 유지하는 중요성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남겼다. 황영웅이 가수 활동을 중단하고 조기 은퇴를 한 것은 예술가들의 잘못된 행동을 다루는 방법에 대한 질문을 던지게 되었다. 대중과 전문가들은 비슷한 사례들을 처리하는 데 투명성과 공정성이 필요하며 위반자들에 대해 엄중한 처벌을 적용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다. 과거에는 한국의 예술가들이 가정폭력, 인종차별, 마약 남용, 세금 조작, 사기 등 많은 논란을 일으켰다. 그러나 대중과 전문가들은 이러한 문제들을 다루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건강하고 신뢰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자 한다. 황영웅이 가수 활동 중단과 조기 은퇴를 선언함으로써 그의 경력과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했다. 그러나 이것은 또한 그의 인생에서 새로운 일을 수행하고 평온과 행복을 찾는 기회가 되며 과거의 잘못된 행동을 바로잡는 기회가 될 것이다. 대중과 팬들은 황영웅이 새로운 도전을 계속할 때 그를 계속해서 지원할 것이다.